현금 IC카드, 체크카드, 신용카드 차이점 쉽게 알려드릴게요. 1. 현금 IC카드, 연회비 없음, 유효기간 없음, 현금카드 기능, ATM기기에서 현금 입출금 및 계좌이체 가능, 발급연령 제한 없음. 현금 IC카드 결제 서비스. IC카드 결제 가능한 단말기를 보유한 가맹점에서는 카드에 연결된 계좌의 잔액 내에서 현금 IC카드를 이용해 결제 가능합니다. 2. 체크카드, 연회비 없음, 유효기간 있음, 사용 즉시 결제 계좌 잔액에서 차감됨. 직불카드 기능에 현금카드 기능이 추가된 카드, 가맹점에서 결제 그리고 은행 ATM기기에서 입출금 계좌이체 가능, 할부결제 불가능. 만 14세 이상부터 일반 체크카드를 만들 수 있으며 평가나 심사의 과정 없이 계좌가 있다면 체크카드 발급이 가능합니다. 만 12세부터 체크카드 발급 가능하며 미성년자의 법적 대리인이 서류 지참 후 신청할 수 있습니다. 1일 3만 원, 월 30만 원 사용 한도가 있습니다. 3. 신용카드, 연회비 있음, 카드사별 카드별로 상이함, 1년에 1회 부과되며 결제일에 결제계좌에서 자동으로 출금됨, 유효기간 있음. 가맹점에서 결제 가능, 일시불 할부 결제 가능, 현금 서비스 가능, 현금카드 기능 추가 시 은행 ATM기기에서 입출금 및 계좌이체 가능. 민법상 성년인 만 19세 이상부터 신청 가능, 카드사별 발급 조건 충족 후 심사를 거쳐야 발급 가능, 심사 결과 불가능 시 카드 발급 불가. 매월 1회 지정한 결제일에 사용기간 동안 사용한 금액이 한 번에 결제됨. 신용카드는 정해진 한도 내에서 결제를 할 수 있는 카드로 실시간으로 계좌에서 사용금액이 출금되지 않고 매월 1회 지정한 결제일에 결제 계좌에서 출금됩니다. 일시불 할부 거래가 가능하며 현금 서비스, 리볼빙의 기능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글을 참고해주세요.